나 그거 듣고 싶은데. 여러분 그거 보셨어요? 그거 보셨냐고요? <laughs> 불협화음. <laughs> 아, 힙합은 안 멋져. 비비나나. 이거 비켄디 새로 나온 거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요? 헐, 너무 귀엽잖아. 한 명밖에 안 온다고? 실화인가? 같이 내려가지고 잡을게요 그냥 바로. 쫄? 쫄이야? 야, 나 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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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화냐? 야, 잠깐만. 아이씨. <laughs> 잠깐만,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잖아. 내 이 녀석. 와, 진짜 이쁘다. 와! 와, 진짜 이쁘다. 와, 뭐야? 진짜 놀이동산 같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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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바로 나왔다. 이거 뭐냐? 오오오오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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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전거 바로 나왔어. 됐어. 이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 이거 사용을 어떻게 해야 돼? 아시는 분? 있으세요, 혹시? 우클릭? 우클릭? 안 되는데? 아수라 발벌타 하면서 <laughs> 뛰면 된대, 이씨. <laughs> 실화야? <laughs> 좁아서 그런 것 같다고? 여기 좁나? 밖에서 해야 돼. 아, 되네, 된대, 된대, 되네. 되네, 되네, 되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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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타! 빵빵! 빵빵! 아, 귀여워! <laughs> 빵빵도 된다. <laughs> 이거 좋다. 빠바바바 빠바바바. 여기 저기 따는 거 알고 있었겠지? 빠바 빠바바 빠바바바바. 오, 내가 여기 있다. 이 녀석. 얘 너무 귀엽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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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무 귀엽다. 나 이거 콘 좋아해. 나 얘 좋아해. 녹색 콘. 어머, 귀엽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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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clears throat> 이거 사탕 뭔지 알죠? 이거 약간 좀 민트 맛 나는 그 사탕인데 이거 빨아먹으면 이거 민트 맛 날 것 같아. 주로 어디 있을까? 얘 어디로 갔을까? 헐, 너무 귀여워. 뭐 의자가 이만해? 오, 야, 너 궁뎅이 진짜 귀엽다. 너 하나도 못 잡았네. 하나 잡았구나. 여기 있다. 나와 임마. 무섭게 조성해줘야지. 무섭게 조종해줘야지. 넌 이미 죽었다. 너 안 나올 거 같니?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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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공포감 조성해주기. <laughs> 나와, 나와, <laughs> 나와. 어? 알고 보니 봇이었던 거임. 아니야, 봇의 움직임은 아니야. 나와. <laughs> 얘 진짜 무섭겠다. <laughs> 나와, 임마. 웃기고 있네. 왜 까불어? 으이그. 까불면 돼요? 안 돼요? 그럼 돼요? 안 돼요? 내 자전거 어디 갔냐? 얘 왜 놀라고 있냐? 자전거가, 내 거 자전거가 사라졌네. 공간이 없네. 하나 더 먹어가자. 버리고 먹어서 피템 먹으면 되지. 뭐? 버리고 먹으라고? 아, 그래. 아, 안다고. 그래, 지금 하고 있잖아. 아, 진짜. 이 웃겨. 하여튼. 이거 소리도 근데 잘 안 난다. 아, 야야야야. 여기 또 있어? 야, 나 똑같은 곳에서 둘이나 만났어. <laughs> 이게 무슨 일이고. 이게 무슨 일이고. 여기 핫플레이스인가? 예. 오, 이거 뭐야? 뭐냐? 오, 나이스. 고맙고. 자전거, 자전거, 자전거. 내 자전거 어디였어? 내 자전거, 내 자전거, 내 자전거, 내 자전거. 야씨, 자전거 여기 두 대나 있어. <laughs> 여기 자전거 두 대나 있어. <laughs> 바로 가버려야지. 빠마. W 연타라고 빨라진다고? W 연타? 오호호호호호하하하하. W 연타하고 있는데? 그렇게 빨라지는지 모르겠는데? 야, <laughs> 야, 이거 뒷모습 너무 웃기다. <laughs> 야, 나 뒤에 W 연타만 생각하다가 나 지금, 와, 이거 뭐, 나 이거 그거를 못 봤어. 나 원 안으로 들어왔네. 어머나 세상에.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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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나 top 10 안에 들었어. 어? 놀고 먹으니까 top 10 안에 드네. 어라라.
왜 안 들어가? 왜 안 들어가죠? 아. 야, 뭘 버려야 되냐? 아, 야, 이거 그냥 먹어. 이거 먹고. <laughs> 야, 안 들어가죠, 씨. 얼마나 더 버려야 돼, 이거? 기다려봐. 야, 더, 야. 아씨. 안 되네, 이거. 타고 가자. 칸에 버리라고. 안 돼요, 제 거예요. 안 돼요, 제 거예요. 안 돼요, 제 거예요. 안 돼요, 제 거예요. <laughs> 제 거예요. <laughs> 사람이 어딨냐? 아, 나다. 아, 여기 사람이 없다고? 사람이 없다고? 진짜 없다고? 있네. 더 가야 되는데? 내 자전거 타냐? 잠깐만. 저기 있을 것 같거든. 맞나? 아, 내 자전거. 아, 내 자전거, 이씨. 뭘 알아? 던질 거 더 없나? 뒤로도 가면, 뒤로. 아! 와, 씨, 놀래라! 뭐냐, 얘? 와, 씨, 깜짝이야! 와, 진짜 깜짝 놀래다. 와, 씨. 와. 와. 와, 반응 속도. 야, 반응 좋았다. 야, 반응 좋았다. 야, 씨. 나 놀래버렸다. 야, 씨. 이게 뭐야? 씨, 이런 존버가 있다니. 근데 얘가 아니었거든. 얘 분명히 밖에 하나 있거든. 나. 10페이지라서 아프거든. 아, SR. 앞에 발소리 났어. 에헤헤헤헤, 너 어딘지 봤어, 이놈아.
오바야! 오바야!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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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이씨.
Well, then I'm proud of you. Now get.
오바요.